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온톨로지 가스코인의 팔백삼십오 원의 매물대를 다시 한번 돌파했을 때 사월달, 오월달 얼마까지 폭등할 수 있을까를 주제로 오늘 분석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혼자서 우리 매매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온톨로지가스 코인의 이 상단을 돌파했을 때 여러분들의 단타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번 주 비트코인 네 번째 반감기가 도래하고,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에 이제 홍콩 이티에프 상품이 이제 조건부 승인된 부분이 상품으로 출시가 되면 비트코인에 그리고 이더리움의 중화권 자금이 유입되면서 온톨로지 가스코인도 상단을 돌파하고 추가 시세 분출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오늘 제시해드릴 지지선과 저점 매수 타점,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대응 잘 숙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온톨로지 가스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아침마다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종목 추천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월 팔일 월요일에는 펀디엑스 코인을 천오십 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았는데 하루 만에 천사백 원까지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우리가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십오 퍼센트 정도를 기존 수익권 목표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하루 만에 어디까지 천사백 원까지 폭등이 나오면서 사월 팔일 기준 매수가 대비 사월 구일 고가까지의 삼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불과 하루 만에 챙겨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에 삼백만 원, 일억을 투자했다면 하루에 삼천만 원 수익인데, 어, 뭐 투자금에 따라서 수익금은 달라지겠지만은 뭐 이천만 원 기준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육백만 원 곱하기 한 달에 열 번, 그러면 월 육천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에서 그리고 유의미한 저항대를 대량 거래 수반하면서 돌파하는 타이밍에서 빠르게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펀디엑스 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죠? 바로 멘틀 코인을 이제 단타로 추천을 드렸는데, 자, 사월 칠일 일요일, 네, 오전 오후 한 시 이십오 분에 이제 공략을 했었는데요. 자, 타점 한 번 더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멘틀코인의 사월 칠일 이제 오후 시간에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자리에서 이제 베팅을 했고, 그리고 나서 N자 패턴 그리고 거래량 매수세 유입되면서 하루 만에 이천백구십 원까지 약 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오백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지금은 천구백구십 원짜리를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됐는데, 자, 바닥에서 뭐가 없냐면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가격을 다시 끌어올리기 시작하는 지점에서 제가 또 재공략 타점까지 계속해서 추후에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요. 네, 우리 추천 코인들 그리고 단타 코-, 종목들 계속해서 단타로 공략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앞으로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매수 문자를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온톨로지 가스코인의 이제 원화 차트 기준으로 트레이딩뷰, 에, 일봉상 목표가를 먼저 점검을 해보고 그 다음에 지지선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팔백삼십 원짜리 부근에서 이제 대량의 거래가 수반되면서 이제 이 팔백삼십 원과 그리고 구백십 원의 돌파 여부가 현재 중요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삼월달 들어서 거래량 없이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이제, 이제 홍콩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한 번 더 N자 패턴을 그리면서 이 고점 가격대를 돌파 시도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팔백삼십 원을 돌파한다면 위로 이제 구백십 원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고, 이제 단기적 관점에서는 자, 팔백삼십 그리고 구백십 원 매물대를 돌파하고 이제 추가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게 된다면, 자, 위로 추가 목표가 천백오십 원 캔들, 그리고 천백오십 원대를 과거에 이탈하고 저항받았다가 이십일 년도 팔월 달에 돌파하고 그리고 지켜주고, 그리고 이십일 년도 십이월까지 나름 지켜주려고 하다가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현재까지 무너지고 아직도 돌파를 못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도 사월달 이후에 일 년, 이 년 만에 이제 매물대가 천백오십 원짜리니까요. 이번 사월, 오월 호재에 더불어서 알트코인의 불장이 온다면, 네, 이 팔백삼십 그리고 구백십 원 매물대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나서 추가 목표가 이제 천백오십 원, 그리고 이 가격대를 돌파하면, 자, 우리 온톨로지 가스코인에 대한 추가 상방은 천오백오십 원과 그리고 요 캔들의 가격이 대략 천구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까지 이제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요. 자, 임의적으로 제가 좀 파동을 그려봤을 때 이제 과거에 폭등했다가 무너지고 다시 폭등했다가 반등 나왔던 이 매물대에서의 고가 라인인 얼마까지? 천구백에서 이천이백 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온톨로지가스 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팔백삼십오 원, 구백십 원 매물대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 여기서의 매물대를 돌파하면 천백, 천오백오십, 천구백에서 이천이백까지 목표가 대응하시면서 여러분들이 단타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최근 바닥에서 계속해서 이제 매집이 이제 들어오고 있으면서 저점, 고점 높여나가고 있는 중이니까요. 오늘 제시해드린 목표가 대응 잘 진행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이번에 거래량 터트리고 저점 다진 캔들의 저점 라인이 칠백오 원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저점 다진 자리가 육백오십오 원 캔들 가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기준 일 차 반등 예상 지점은 약 칠백오 원 제시해드리고요. 칠백오 원을 안 깨고 반등하면 다시 팔백삼십오 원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구백십 원 돌파 여부 체크하셔라. 돌파를 못하면 이 단기 매물대 꺾일 때 매도, 또 눌렀다 반등할 때 다시 잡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 차 지지선 육백오십오 원, 그리고 여기서의 가격 변곡을 뭐 이란 이스라엘 전쟁 리스크로 이탈했을 때 좀 낙폭을 크게 확대했었던 과거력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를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추가 매수 단타, 그리고 만약에 이 자리를 깨고 낙폭을 확대한다면, 자, 중동 전쟁 리스크가 부각됐을 때 만들어진 동코인의 저점 라인 오백이십 원까지 하락 파동 나올 수 있으니까 육백오십오 원짜리를 깨면 비중 조절하시고 리스크 관리하셨다가 다시 바닥에서 밑꼬리 타점을 여러분들 잘 활용해서 저점 매수 기회 확, 이제 잘 활용하시고, 그리고 물량 확보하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 육백오십, 육백오십, 칠백오 원, 팔백삼십, 구백십 원까지 네, 단기적 상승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자, 구백십 원을 돌파한다. 그러면은 이제 반감기 이후의 알트코인 불장 장세에서의 천백오십 원과 천오백오십, 그리고 천구백 원, 천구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까지 상방 열리니까요. 요 내용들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온톨로지 가스코인의 매매 전략 점검을 했습니다. 실시간 타점들도 함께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미리미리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저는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네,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반감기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자, 사월 초에도 우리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삼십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노려봤었는데, 자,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실제로 이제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를 보면은, 자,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코인인데요. 사실 이 코인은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확보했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월 삼일 아침 시간에 이제 타점을 공략하고 고가까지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코인이 되겠는데요. 아직도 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도 있으니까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진입 기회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타점 잡아 나가는 것처럼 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코인들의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들 계속해서 네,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반감기까지 역대급 불장이 오게 된다면, 상승장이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제 최대한 폭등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들도 계속 문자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올바른 전략들, 정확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고 단타 수익 최대한 사월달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